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설레는 소식 두 가지를 준비해왔는데요. 첫 번째 소식, 11시즌 슈퍼메가 울트라워치 PC방 혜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7월 21일부터 7월 3일까지는 재앙의 여제 애쉬 신화 스킨을, 7월 3일부터 7월 17일까지는 해상구조대 캐서디 스킨을, 7월 17일부터 7월 31일까지는 신스웨이브 트레이서 스킨을, 7월 31일부터 8월 21일까지는 거북선 디바 스킨을 블리자드 가맹 PC방에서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PC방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소식, 6월 21일 11시즌이 시작되었고 두 달 뒤 시작되는 12시즌에 다음 신규 영웅이 나오는데요. 11시즌 신규 영웅은 지원과 스페이스 레인저로 확정되었죠. 그런데 6월 21일 11시즌이 시작되고 블리자드 월드 밤, 66번 국도 밤, 할리우드 밤 맵의 하늘을 보면 유성 같은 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이를 보고 화성 출신의 신규 영웅 스페이스 레인저의 떡밥이 아닌가 추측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더불어 마우가와 벤처를 한 시즌 전에 사전 체험해볼 수 있었던 것을 보면 이번 11시즌에도 스페이스 레인저를 미리 플레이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개인적으로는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외형의 영웅이라 기대가 되는데 빨리 플레이해보고 싶네요. 어쨌든 오늘 준비한 간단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해보시면 11시즌 패치 총정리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 한번 놀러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